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어, 정말 오늘 에코프로머티리얼즈 좋아요. 음, 내가 말했잖아. 그러니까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여러분들 수익 다 낼 수 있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하고 완전히 달라. 내가 그랬잖아. 이거는 더 간다고. 더 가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매매로 접근해야 되는 거지, 이 종목이 저평가니 뭐 앞으로 얼마 가니 요렇게 접근하면 절대로 안 돼요. 자, 여러분들 이런 신규 상장주들 빠진 거 보이시죠? 스마트 레이더 이런 것들 봐봐. 신규 상장주 이렇게 가고 이렇게 빠진다. 그러려면 여러분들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즈도 옛날에 그랬고 오픈롤 이런 것도 봐봐. 물론 뭐 이수 스페셜티 이런 것도 봐봐. 이렇게 지금 한번 이렇게 크게 초반에 나온 것들은 결국은 저 스마트 레이더 요것도 봐봐. 이렇게 된다고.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도 중요하지만 나오게 되면 그 다음은 저, 여러분들이 이거 매매로 접근해야지, 나는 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에 뭐 장기 투자할래, 뭐 시가총액 팔 조는 아직도 싸, 그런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거 정말 매매로 접근해야 돼. 왜 그러냐면 지금 이 종목은 주가에 대한 가치평가를 절대로 받을 수 없는 기업이에요. 싸니까 시총이 팔 조가 됐다, 뭐 싸게 상장했으니까 팔 조가 됐고 앞으로 뭐 이십 조 되느니 이런 소리 절대 하면 안 돼. 이 종목은 단지 매매 기법, 매매 관점으로만 접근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지난번 영상에서 다 말해줬잖아. 이거 어떻게 매매하시라 내가 다 말해줬잖아. 여기 지금 음봉이 나왔지만 여기 양봉으로 끌어올렸고, 여기서 지금 짧은 봉이 나왔고 오일선이 있고 여기 지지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그랬어. 그리고 이거 뭐라 그랬어? 이 종목은 유통비율이 십육 퍼센트밖에 안 풀려있다 그랬어. 십육 퍼센트면 이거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기업이? 결국은 어떠한 매매에 대한 어떤 접근이 아닌 기업을 가치를 여기에다가 매길 수가 없는 거라고. 십육 퍼센트밖에 안 움직이는데 유통비율이. 그러면 결국은 저, 저 한 칠분의 일, 저 육분의 일, 육분의 일 정도 되겠네. 아무리 이게 육 조짜리라도 결국은 일 조 정도의 움직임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막 몰려가지고 이제 매매를 하니까 이렇게 지금 나온 건데, 여러분 이거는 예를 들어 에코프로야, 에코프로 비엠이야, 이런 것들은 아무리 여러분들을 선동한다 하더라도 상승 안 나와. 이거 무겁잖아요. 어, 이거 무겁고 이거 그냥 그렇게 해서 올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주포가 필요한 필요해. 근데 이거는 이 선동으로도 올라갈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천, 철저하게 매매, 매매적으로만 접근해야 됩니다. 내가 그때 그랬지. 오일선 깨지지 않으면 갖고 있으라고. 이거 어디까지 갈지 모르니까. 여러분들 이제 오일선이 생겼는데 이 종목이 그래요. 지금 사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지금 상장에서 싸게 상장한 것도 맞아. 어, 그리고 앞으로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는 기업도 맞아요. 그런데 지금 뭐 리튬 가격적인 부분이나 업황적인 부분이 아직은 돌아서 주질 못했어. 결국은 전구체랑 저 하이니켈 만드는 기술력이랑 리튬이랑 합쳐가지고 양극재를 만드는 건데 리튬 가격이 막 똥값이 되니까, 자, 리튬 가격 떨어지면 어떻게 돼? 판매 가격이 결국은 내려가는데 장기 공급 계약을 맺었잖아, 회사들은. 그러니까 수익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죠, 여러분들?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야. 이거 돌아서려면 리튬 가격이 결국은 올라줘야 돼. 이 지금 이 저 이차전지가 돌아서 주려면 리튬 가격이 올라줘야 되고, 전구체 이쪽에 대한 어떤 국산화라든지 저 뭐 가격적인 안정을 사실은 맞아야 되는 거야. 그런데 이 종목, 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똑같아. 내가 이거 정말 잘 잡았으면 지금도 사실은 갖고 있어도 돼. 왜 그러면 여기 뚫고 올라갔고, 근데 여러분들 이거 잠깐 잠깐 이제 하락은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그냥 단순하게 여러분들 보면 오일선 깨지면 그냥 파세요. 나는 딱 그렇게 매매 전략을 짜드리고 싶어. 이 오일선이 당장 내일 깨지지 않을 거야. 예를 들면 두산 로보틱스 볼게요. 이런 것들 보세요. 이거 안 깨져, 오일선이. 그러면 계속 가져가면 계속 수익이란 말이야. 막 여기 안에서 단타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계속 오일선 따라가면 돼요. 자, 예전에 스마트 레이더 이것도 굉장히 좋은 이유로 상장을 했잖아. 오일선을 따라가면 돼, 이렇게. 결국은 오일선 깨지면 팔면 되는 거야. 여러분들 이렇게 접근해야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어? 오일선이 깨지는 순간이 이게 고점이 나오는 걸 수도 있다고. 이 상장하고 바로 올라가는 종목들은 항상 오일선 보고 매매하면 돼. 여러분들 옛날에 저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이것도 마찬가지잖아. 물론 이게 나중에 엄청 갈 거야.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은 내가 최소 다섯 배는 갈 거로 보여요. 이거 아직 액면 분할도 안 했고 지금 아직 이제 차트 만들어가는 단계라 그렇지만 이거는 최소 내가 볼 땐 네다섯 배 가요. 그런데 이 종목이 단기적으로 해서 올라버리잖아. 올라버리면 오일선 딱 깨지면 여러분들이 정리하고 나가야 돼. 여러분들 이거 봐봐. 이게 상장 막 한 종목들한테는 이게 다 적용돼. 오일선 딱 깨지잖아? 그럼 나가면 돼요. 이 종목도 그렇게 접근하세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물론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뭐 물론 뭐 그럴 수 있겠지. 그런데 이, 괜히 여러분들 뭐 장기 투자한다고 오, 오, 막 이렇게 객기 부리지 마세요. 여러분들 장기 투자 못해. 음, 에코프로도 많이 올, 이렇게까지 많이 올라왔으니까 여러분들이 뭐 장기 투자 아니 했지만 이거 지금 한 번밖에 안 왔는데 여러분 뭐 이거 너무 힘들잖아. 이거 지금 고작 몇 달이야? 두 달, 세 달밖에 안 됐어요. 이거밖에 안 되는데 힘들어 죽는데.
안 그런가? 떨어지기만 해도 개인들은 힘들다고. 삼성전자도 막 개인들 다 팔아버렸잖아, 내려오니까. 뭐 삼성전자에 장기 투자한다 그러면 뭐해. 이거 못 견디고 이거, 이거 못 견디고 해서 다 팔아버리고 저점에다가 다 던져버렸잖아. 안 그렇습니까? 개인들은 그런다니까. 그러니까 나, 내가 장기 투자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은 지우세요. 나, 내 여기 와가지고 같이 매매하면 되잖아. 장기 투자 안 해도 된단 말이야. 오늘 메가이씨에스 요거 잡아드렸지. 어, 상한가. 자, 여러분들 내가 오, 오늘 리노공업도 잡아드려. 저기 메가이씨에스 요거 잡아드려. 자, 여러분들 보세요. 이십칠 일 오늘 오전 여덟 시 오십칠 분이야. 이거, 이거 무료로 드렸잖아. 무료 종목. 이런 거 알아? 어. 칩은 계속된다. 이거 내가 칩스앤미디어도 언제부터 드렸어? 여러분들 칩스앤미디어 봐봐. 내가 이거 칠월, 이거 이십삼 일 날도 또 드렸잖아. 칩스앤미디어 이거, 이거 또 사, 이거 봐봐. 이 뭐 가온칩스도 그렇고 칩스앤미디어 우리 백십 퍼센트 수익 났던 종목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뭐 지금 에코프로머티리얼즈 정말 그래. 지금 개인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개인들 매매의 속도가 장난이 아니야. 이게 한번 이제 파동파동해. 그러니까 이런 상승이 충분하게 유통비율이 십육 퍼센트밖에 없어서 나오는 거지, 시총이 팔 조 가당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제가 이거 딱 말씀드릴게. 딱 오일선이 깨지면 나와야 돼. 더 갈 수 있어요. 더 갈 수 있어. 자, 여러분들 봐봐. 가온칩스 이런 거 봐봐. 오일선 안 깨지면 계속 가져가면 돼. 그럼 어디까지 갈지 모른단 말이죠. 이렇게 계속 가잖아. 이거 가온칩스 이날부터 내가 말해줬잖아요. 사만 이천 원 되기 전에 벌써 이십 퍼센트 수익 났잖아. 자, 텔레칩스 이것도 마찬가지야. 여기서부터 말해줬잖아. 이렇게 가잖아. 오일선만 여기 이런 건 있는데 이런 게 한 번씩 있을 때 페이크가 될 수는 있어. 이렇게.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가려내는 거는 이제 본인들이 이제 어떻게 뭐 간단하게 표현해서 내가 오일선이라고 말을 하지만 이 하락이 어떤 정말 주포의 매도세로 인한 것인가, 투심이 무너져서인가, 이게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저 주포들이 건재한가, 이런 것들을 봐야 되는 거예요. 자, 칩스앤미디어 볼까? 자, 여러분들 보세요. 그냥 계속 오일선 타고 나가잖아. 얼마나 좋아. 오일선을 타고 나가면 그냥 가지고 가면 돼. 이거는, 이거는 참 만들어진 패턴이에요. 내가 되게 좋아하는 패턴이에요. 그리고 나서 여기 왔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도 말하고 여기서도 말하고 또 말하고 또 말하고 계속 그러는 거야. 오일선 타고 가. 어. 오일선 타고 가면 얼마나 이뻐. 지금 차트가 이래서 보이지. 과거랑 보면은 이게 칩스앤미디어 내가 얼마에 추천했어. 음. 이거 칩스앤미디어 내가 얼마에 추천했어요. 이만 천팔백 원인데 이게 삼월 이십일일에 이게 이게 어떻게 보면 무, 이 무상증자 나왔잖아. 권리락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칩스앤미디어가 가격이 반으로 떨어져서 그렇지. 이거 내가 지금 가격으로 따지면 만, 만 구백 원에 추천한 거라고. 삼월 이십일일이잖아. 삼월 이십일일 어딘지 가서 볼까?
삼월 이십일일 여기에요. 내가 여기서 추천했다고. 보세요. 여기 삼월 이십일일 여기야. 삼월 이십일일. 내가 여기서 왜 추천했겠어? 여러분 내 영상 좀 최근에 보신 분들 알죠? 여기서 추천한 이유는 간단해. 여기 앞에 매물대 뚫었잖아. 여러분들 보세요. 어. 자, 여러분들 여기, 여기 뚫었잖아. 나 이거 뚫는 거 보고 추천한 거야. 이런 걸 뚫었을 때가 여러분들 이 안에서 추천하는 거 아니야. 이 위에 가야 돼. 이 위에 가야 돼. 이렇게 거래량이 삐죽 약간 튀어나왔잖아. 지금 여기가 있어서 그렇지만 과거로 가보면 이것도 큰 거래량이야. 자, 여러분들 보세요. 요렇게. 음. 요렇게 나온다고. 이런 걸 뚫었을 때가 진짜 좋은 때고, 그러면서 오일선 타고 갈 때는 계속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 상승이 사실 나와요. 근데 이런 것들이 많이 가지 못하면 결국은 또 가. 결국은 또 가요. 많이 가지 못하면. 이거 다 매집봉이잖아. 음. 자, 여기, 여기 삼월 이십일일 날 가격이 얼마였어? 만 오백 원이었어요. 고가 만 천 원이고, 여기서 내가 만 구백 원에 드렸다고. 음. 그런 종목이 이렇게까지 온 거야, 사실은. 보이시죠? 음. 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부분만 체크하고 가. 음, 아시겠죠? 오일선만 깨지면 뭐 음봉으로 또 가지 않을까요, 두식님? 그러지 말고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오일선 보고 나오면 됩니다. 더 올라갈 수 있어. 그리고 이건 완전 지금 세력주야. 완전히 세력주고 개인 매매로 지금 수급 타서 시장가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차익 실현 나오지만 굉장히 물량이 작다고요. 그렇지만 딱 한번 오일선에 이 깨지는 어떤 그 지지를 못 해주면 결국은 그때부터 어느 정도 매도가 출하될 거니까 그때부터는 내가 한번 오일선 깨지게 되면 한번 찍어줄게. 음. 하지만 지금은 괜찮다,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 마무리 찍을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